사람을 내가 많이 안 만난다고 해서 불안할 필요도 없고 또 내 인생을 성공으로 끄는 것도 아니고 어떤 방향으로 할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안녕하세요. 잘될 운명 정회도입니다. 이번 주말에 PD님들은 뭐 하셨어요?
저는 놀러 갔다 왔어요.
어디 놀러 갔다 오셨어요? 혼자?
파주 친구랑.
아, 친구랑. 강 PD님은 뭐 하셨어요?
저는 13주째 주말에 집 밖에 안 나가고 있습니다. 너무 더워요.
그러면 사람을 안 만나시는 건가요?
네.
안 만나도 괜찮아요?
뭐 외롭긴 한데 굳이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은 그렇게 크게 들지 않는 것 같아요.
한 PD님은 사람 안 만나면 어때요?
저는 평일에도 약속 잡고.
그러니까 지금 한 분은 사람을 좀 안 만나는 편이고 한 분은 사람을 많이 만나는 편인데, 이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게 오히려 해로운 사람도 있어요. 아마 강 PD님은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그런 유형이거든요. 좀 사람을 많이 만나면 오히려 저한테는 좀 안 좋은 그런 게 있는 유형이어서 오늘은 사람을 많이 만나면 오히려 해로운 유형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좀 잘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 첫 번째가 동기감응이 높은 사람이 있어요. 동기감응이 뭐냐면 불안한 사람을 만났어요. 그러면 그 사람의 어떤 불안 요소나 그 정도가 나한테 그대로 전이가 되는 게 동기감응이에요. 물론 뭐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 만나면 또 그 기운을 내가 받죠. 그래서 무속인 분들이 보통 동기감응이 높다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어깨가 좀 아픈 분이 왔어요. 그러면 그 손님이 느끼고 있는 정도의 어깨 통증을 내가 그대로 느낀다고 해요. 무속인 분들 중에서는 그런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동기감응인데, 동기감응이 높은 사람이 왜 사람을 많이 만나거나 사람 많은 곳에 가면 안 되냐라고 했을 때, 그 중에는 불안한 사람도 있고 아픈 사람도 있고 행복한 사람도 있고 건강한 사람도 있고, 그것들이 다 혼재돼서 나한테 오는 거예요. 제가 술을 마시지는 않지만 맥주 마시고 소주 마시고 양주 마시고 와인 마시고 막 이렇게 다 섞어서 마시면 안 좋다고 하던데, 술 전문가인 강 PD님 그렇게 <laughs> 마시면 어떻게 됩니까? <laughs>
다음날 출근을 못하는 불상사가 생길 수 있죠.
왜 고통스럽나요?
네, 이게 섞어 마시게 되면 특히 이제 발효주 계열 있잖아요.
네.
막걸리나 와인 이런 애들이 숙취가 심한데 이제 거기에다가 위스키를 같이 먹으면 이미 심한 그 숙취가 있는 상태에서 고도수술을 부어버리니까 다음날 이제 많이 힘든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거 좋지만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만나면 그런 에너지가 다 오히려 섞여서 나를 혼란스럽게 하거나 굉장히 힘들게 할 수 있어서, 동기감응이 높으신 분들은 나랑 만났을 때 편안한 사람들 위주로 만나는 것이 더 좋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거절이나 싫은 말을 잘 못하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좀 그런 유형인데, 그러면 이런 분들은 결과적으로 사람을 많이 만나잖아요. 그러면 총합을 봤을 때 내가 손해를 보거나 상처를 받는 게 더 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사람 중에는 굉장히 이기적이고 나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럼 이런 사람들은 거절을 못하거나 싫은 말 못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내가 원하는 걸 최대한 얻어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10명을 만났어요. 그 중에서 9명한테는 내가 좋은 영향을 받았지만 그 이기적인 사람 한 명한테 제대로 걸리면 거의 100만큼 손해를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총합으로 보면 거절이나 싫은 말을 못하는 사람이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되면 결국에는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유형도 사람을 많이 만나는 거는 좀 조심하는 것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저는 뭐 이 유형은 아니지만 관계 중독형이 있어요. 관계 중독형은 사람을 많이 만나야 내가 잘 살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일정 잡는 것을 마치 내가 일하는 것처럼 쭉 이렇게 잡고, 일정이 예를 들어서 일주일간 없다, 사람 만나는 일정이 없다, 그럼 좀 불안감을 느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겉으로는 굉장히 외향적이고 밝고 활발해 보이지만 사실 내면에는 인정 욕구나 불안이 좀 있고 외로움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런 계속 자극들이나 아니면 일정을 채워가는 걸로 내 삶을 살다가 허탈함과 무기력함, 어떤 피로 이런 거에 이제 빠질 수도 있는데, 내가 일정을 잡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이런 불안감이나 외로움을 채우는 수단이 됐다라고 판단이 들면, 아, 내가 사람을 많이 만나는 거를 좀 경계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비교 성향이 높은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동창회나 이런 데 나갔다 오면, 아, 저 친구는 집을 샀다는데, 저 친구는 직업이 어떻다는데, 저 친구는 재산이 어떻다는데, 이런 어떤 비교 성향이 높은 사람들은 오히려 사람을 많이 만나고 나면 내가 좀 자존감이 떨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어쨌든 저 친구가 저런 옷을 입었으니까 나도 저렇게 따라서 입어야겠다, 이런 식의 어떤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소비를 할 수도 있죠. 그래서 비교 성향이 내가 좀 높다라면 웬만하면 사람을 많이 안 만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람을 만난다는 것이 반드시 오프라인 상에서만 만나는 게 만나는 거라고 볼 수 없거든요. 요즘에는 온라인 상에서 만나는 것도 만남이라고 봐야 돼요. SNS에서 다른 사람들 인스타 보거나 아니면 뭐 페이스북이나 이런 걸 보면서 비교 성향 때문에 내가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아니면 과소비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유형은 SNS도 웬만하면은 좀 자제하는 것이 오히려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제가 좀 이런 유형이기도 한데 귀가 얇은 사람들이 있어요. 귀가 얇은 사람은 누구의 말을 들으면 거기에 혹해요. 저는 왜 귀가 얇은 유형이냐면 저 사람이 나한테 거짓을 말하거나 꾸밈이 없이 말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좀 성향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 믿어요. 그러다가 이제 내가 사기를 당하거나 아니면 뭔가 거짓이나 아니면 틀린 정보에 의해서 손해를 볼 수도 있고, 귀가 얇은 사람은 확신을 하는 거에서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누구의 말에 좀 이렇게 내 확신이 흔들리는 그런 유형이다 라고 하면 웬만하면 사람을 좀 가려서 만나고 많이 만나는 거를 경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사람을 내가 많이 안 만난다고 해서 불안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사람 많이 만나는 게 또 내 인생을 성공으로 끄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내 유형이 어떤 유형인지를 좀 파악하고 사람을 만나는 것을 어떤 방향으로 할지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준비한 3분 타로는 지금 멀리 해야 할 사람입니다. 오늘의 영상에 잘될 운명으로 가는 힌트를 얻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잘 될 운명으로 갑니다.